2015년 5월 13일 시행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상가건물 임차인은 일정하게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즉, 임대인은 임차인이 주선한 신규 임차인에게 권리금이나 고액의 보증을 요구하거나 혹은 정당한 사유 없이 임대차 계약의 체결을 거절하는 등 임차인의 권리금 회수를 방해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안 되고, 이를 어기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권리금에 상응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아니, 저 사장님, 제발 제 사정 한 번만 봐주십시오. 예? 아니, 그럼 저는 어떡하라고요?
글쎄, 앞으로 이 자리 식당으로 못 내준다니까.
아니, 그럼 권리금은 어쩌라고요? 임대차 보호법이 개정돼서 권리금 보장된다던데 법 바뀐지도 모르세요?
아니, 법을 주장하려면 똑똑히 알고 주장하셔야지. 당신이 해당 사항 없다니까.
아니, 뭐라고요? 해당 사항이 없다고요?
개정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임대인의 권리금 회수 방해 금지 기간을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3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로 정하면서 이 기간 내에 임대인이 방해행위를 한 경우에만 임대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위 사례와 같이 임대차 계약 만기 1년 전에 가게를 내놓는 경우에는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 체결을 거절하더라도 권리금 보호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요. 따뜻한 걸로 한 잔 주세요.
네? 새로 들어올 사람도 구했는데 계약을 못 해준다니요.
이 자리는 친척이 옷가게 하기로 진작에 얘기됐던 거라 나도 어쩔 수가 없어.
그럼 시설 투자에 들어간 돈은 어쩌고요?
아니, 월세나 제때 내고서 권리도 주장하셔야지. 아, 권리금 이거 뭐고 그냥 가게 깨끗하게 비워줘요.
그럼 내 권리금은 보장 못 받는다고요?
임차인이 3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차임을 연체하는 등 임차인으로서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한 경우에는 권리금 보장을 주장할 수 없으므로 그 의무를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또한 임차 건물이 멸실되거나 철거 또는 재건축을 위한 경우에도 권리금 회수를 보호받지 못하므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등기부 등본, 토지 이용 계획, 건축물 대장 등 공적 장부를 꼼꼼하게 살펴야 합니다.